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북미 정상회담 무산이 금융과 외환시장에 미치는 파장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은행 윤면식 부총재는 긴급통화금융대책반 회의를 주재하면서 조치를 취해야 할 정도의 큰 영향은 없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전날 미국 증시가 낙폭을 회복했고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도 상승폭이 크지 않았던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 혐의를 심의하는 감리위원회 2차 회의가 오늘 오전 8시부터 대심제 방식으로 현재 진행 중입니다. 대심제는 조사부서와 제재 대상자가 동시에 출석해 의견 진술을 하는 것으로 특별감리를 담당한 금융감독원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회의장에 동시에 입장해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쟁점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하기 전인 지난 2015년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를 관계회사로 전환하며 기업의 가치를 고의로 부풀리는 등의 분식회계를 했는지 여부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수입차 관세 카드를 꺼내든 것은 북미 자유무역협정 재협상을 겨냥한 조치로 보이지만 현실화할 경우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한국무역협회는 트럼프 미 대통령이 수입차 관세를 높여 무역수지 적자를 감축하거나 또 현재 협상에 난항을 겪고 있는 북미 자유무역협정 국가들을 압박하려는 조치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최저임금법 계산 범위를 확대하는 법 개정안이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한 것에 대해 업계는 진일보하긴 했지만 여전히 미흡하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는 기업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됐다면서도 정기상여금만 포함됐기 때문에 부정기적으로 상여를 지급하는 기업들은 노조 동의 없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역시 연봉 2,400만 원 미만 근로자에게는 해당하지 않고 주휴수당도 빠졌다는 점에서 기업 양극화가 심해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장 내일장 1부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서정덕입니다. 지난밤 오후 11시, 밤 11시경에 트럼프 대통령의 북미 정상회담 취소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이 되어 왔던 역사적인 날이었기 때문에 취소라는 이 이야기 하나만으로, 단어 하나만으로도 세계적으로 지금 증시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파장이 좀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정치 경제적으로도 많은 변동이 지금 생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시장 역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다만 오전에 비해서는 오후에 낙폭을 좀 만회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점차 안정세를 찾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전해드렸다시피 금융당국에서도 긴급 회의를 소집했는데 아직까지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겠나라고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거래소 코스닥 모두 지금 하락 추세는 여전합니다. 근데 낙폭 많이 줄였습니다. 코스피도 지금 4포인트 정도 낙폭이고요. 코스닥 역시 낙폭이 많이 줄었습니다. 거래소부터 보자면 전기전자업종, 바이오업종, 그리고 화학업종 등이 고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코스닥은 시총 상위에 대다수 포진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업종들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엔터 업종들도 오늘 상승하면서 전체적으로 흐름은 좋은데 다만 거래소 코스닥 할 것 없이 양시장 모두 남북경협주들이 지금 꽤나 많이 포진을 하고 있고요. 대형주들, 현대건설이나 현대로템 같은 대형주들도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20%에 가까운 폭락이 나온 종목들이 현재 포착이 되기 때문에 지수 자체가 좀 눌려있는 상황입니다. 금요일장의 변동성은 여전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장 내일장을 통해서 이 변동성 잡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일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 보장해드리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래소 시장 지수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거래소는 현재 0.17% 하락하고 있습니다. 4포인트 하락이고요. 2460포인트 회복한 상황입니다. 일중 흐름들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보다 많이 올라왔습니다. 2444포인트대까지 장 초반에 폭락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남북경협주들 거의 하한가 부근에서 출발을 했는데 남북경협주들도 낙폭을 그래도 소폭이나마 줄였고요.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지금 반등 분위기로 돌아서면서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종목들도 업황들도 많이 살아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2465포인트 오늘 고점 부근이고요. 보합권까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현재도 약보합권 수준까지 만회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일중 흐름들 봤고요. 수급 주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보시다시피 기관 외국인 지금 동반 매수합니다. 외국인 계속해서 이번 주 들어서 꾸준하게 사주고 있고요. 기관도 1125억 원 순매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개인이 3693억 원이나 큰 폭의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보시다시피 빨간불이 더 많습니다. 시장 상황 여기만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52,700원까지 올라갔고요. SK하이닉스도 또 올라갑니다. 1%대. 셀트리온도 5% 급등이 나오고요. 현대차가 지금 여러 가지 북미 자유무역협정 얘기 나오면서 관세 얘기 나왔습니다. 워낙에 좀 좋지 않은 분위기가 자동차 업종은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현대차 오늘 하락하고 있습니다. 6위부터 10위 살펴보도록 하죠. 포스코도 빠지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감리위원회 열리고 있는데요. 2차입니다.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하지만 4%대의 급등이 오늘 나오면서 43만 원대까지 삼성바이오로직스 회복합니다. LG화학도 2%의 강세고요. 삼성물산 보합, KB금융 약보합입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11위부터 15위 종목들입니다. 현대모비스도 분위기가 좋지 못합니다. 네이버 소폭 상승하고요. 나머지 종목들 모두 하락하는데 특히나 한국전력이 34,000원대까지 또 낙폭이 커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엔 코스닥 시장입니다. 코스닥 시장 보시다시피 낙폭 자체는 꽤 있습니다. 아직도 5포인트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868포인트입니다. 일중 흐름들 살펴보도록 하죠.
하지만 장 초반보다 많이 올라왔습니다. 장 초반에 860포인트도 무너지면서 출발했는데 장중에 870선까지 터치를 했고요. 현재도 870선에 얼마 모자르지 않습니다. 수급 주체 확인해 볼까요? 수급 주체 보시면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수입니다. 기관 324억 원, 외국인도 763억 원 순매수합니다. 개인이 1017억 원 매도하고 있어서 양시장 모두 기관 외국인 매수, 개인은 매도하고 있는 포지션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일단 1위부터 5위 종목들 나노스 한 종목 빼고 모두 올라가고요. 특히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HLB 8%대 급등이고 신라젠 역시 3% 큰 폭의 상승입니다. 바이로메드도 좋은 흐름 가져갑니다. 자, 6위부터 10위 종목들입니다. 한 종목 빼놓고 다 빨갛습니다. 메디톡스부터 펄어비스까지 올라가고요. 전체적으로 흐름 좋은 가운데 스튜디오 드래곤이 오늘 잠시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다음 살펴볼까요? 11위부터 15위 종목들입니다. 자, 포스코켐텍, 카카오멜론, 코오롱 티슈진은 각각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넥신도 3%대 좋은 흐름이고요. 컴투스도 어제 상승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달러 환율 오늘 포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낙폭이 크지 않습니다. 원달러 환율 2원 30전 하락하면서 원화 강세가 오히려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양시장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장 이슈 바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NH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조현주 연구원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단연 이슈라면 일단 뭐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취소 의사를 밝힌 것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이슈 비롯해서 오늘장 한번 분석해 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을 돌연 취소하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좀 확대되었습니다. 이 취소의 배경은 아무래도 이 북미 정상회담을 개최를 하더라도 합의점을 찾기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서 공식적으로 취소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일단 최근에 북미 정상회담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 상승 요인으로 좀 작용을 했기 때문에 지지율이 지금 상승하는 상황에서 정상회담이 만약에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오히려 지지율에 좀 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의 그런 돌연 취소에도 불구하고 북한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온화한 반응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협상 카드에서 미국 쪽이 우위를 좀 선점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미국은 대북 압박을 좀 지속시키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북미 정상회담에 다시 개최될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고요. 북한 입장에서는 비핵화 의지를 드러낸 상황이기 때문에 재차 정상회담에 대한 협상이 진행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시점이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합의점을 찾는데 계속해서 노이즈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남북 경협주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급락은 좀 완화되겠지만 상승 동력도 좀 약해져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제 이슈로는 미국 무역 정책이 다시 재점화될 가능성이 좀 존재하는 상황이고요. 일단 중국 관련한 그런 무역 이슈 외에도 지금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2.5에서 25%로 점진적으로 인상하는 방안을 좀 지시를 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무역 정책, 그리고 멕시코, 캐나다 등 나프타 2.0, 그리고 한미 FTA까지 본다면은 결국에는 이번 자동차 관세는 일본이랑 유럽을 겨냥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정부는 작년과는 좀 다르게 재정 적자를 좀 축소시킬 수 있는, 재정을 썼을 때 수혜볼 수 있는 국가들에 대한 제한을 좀 두고 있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이랑 일본 같은 경우는 최근에 미국 적자폭이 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과 유럽을 겨냥한 이런 보호무역 정책이 재점화될 시에는 좀 노이즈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장 이슈들 쭉 짚어주셨는데 이 외에도 저희가 짚어볼 만한 사안들 있으면 조금 더 정리해 주시죠.
네, 일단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시장이 박스권에 좀 횡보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 동력이 좀 약해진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북미 정상회담 취소라는 점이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MSCI의 중국 A주 편입이 5월 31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북미 정상회담도 이 MSCI 이벤트도 한국 주식시장의 자금 이탈을 견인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라고 저희는 좀 보고 있고요. 일단 MSCI 중국 A주 5% 편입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기계적 자금 이탈 규모는 7천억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 비중이 거의 5% 가까이 된다는 점에서 삼성전자에서만 거의 4천억 원, 5천억 원 가까이가 좀 매도 물량이 출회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런 대형주의 기계적 자금 이탈로 인해서 시장의 상승을 좀 제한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북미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한국의 고유 디스카운트 해소 기대감도 좀 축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인 자금 유입이 강하게 나타나기는 다음 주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조금 시장 지수 랠리에 대한 보수적 관점 유지하고 있고요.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은 아무래도 변동성 확대에 대비하는 전략이 유효한 것 같습니다. 남북 경협주 같은 경우는 당분간은 조금은 포트폴리오를 좀 줄여가는, 비중을 줄여가는 전략이 유효한 것 같고요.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차익 실현을 빠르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2분기 실적이 개선되는 업종 같은 경우는 건설이라든가 철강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하단이 지지될 수 있기 때문에 급락도 어느 정도 좀 약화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히려 조금 더 밀 수 있는 업종은 아무래도 여름 시즌이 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중국인 방문객 수 증가 그리고 반도체 업황 호조 이러한 부분에 조금 sentiment가 개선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6월 아스코 협회가 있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 업종의 재상승 가능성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기 실적 제약 바이오 호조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지금 남북 관련주에 대한 차익 실현, 그리고 반도체라든가 중국 관련 소비주, 그리고 제약 바이오 이런 업종에 대한 매수 전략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NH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조현주 연구원이었습니다. 이슈 칼럼 바로 이어갑니다. 이슈 칼럼 이어갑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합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트럼프 대통령 지금 북미 정상회담 취소한 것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많이 놀란 모습인데 일단은 북미 정상회담 취소를 했고요. 북한의 반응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생각보다 북한이 강하게 반발을 하지 않고 오히려 협상의 여지를 더 열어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 어떻게 북한의 입장을 저희가 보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미국과 북한 간의 문제는 비핵화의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과정, 속도에 따른 견해차가 큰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북한이 이렇게 강하게 반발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북한은 지난 4월 20일이었죠. 중앙위원회 7차, 3차 전체 회의에서 기존의 경제와 핵 건설 병진 노선을 폐기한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경제 건설의 총력 집중이라는 새로운 노선을 발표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망감은 있더라도 계속적으로 대화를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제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언제 회담에 복귀하는 문제인데요. 아무래도 풍계리 핵실험장 폭파가 CVID 조건을 충분히 충족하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비핵화와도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진정한 비핵화 프로세스에 들어서기 전까지는 섣불리 회담을 하겠다는 신호를 보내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욱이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갖춘 북한의 과학자들이 아주 많은 상태고요. 이 때문에 비가역적인 비핵화가 상당히 어렵다는 점은 아무래도 협상에 좀 상당히 난항을 겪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북한 관료들의 발언이나 협상에서 드러났듯이 북한이 비핵화 의지가 불투명 상황 속에서는 북미 정상회담은 의미 있는 진전을 기대할 수 없다는 점에서 당분간 남북 경협 사업이라든지 개성공단 재가동, 금강산 관광 재개, 그리고 남북 철도 연결과 같은 유엔 제재가 필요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그렇게 쉽게 진행되지는 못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은 이 회담 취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북한 쪽에서의 태도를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배후서도 지금 계속 얘기가 나왔었는데 최선희의 그 발언이 자극을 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배경 한번 들어볼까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5월 9일까지만 하더라도 북미 관계가 순항을 했었는데 갑자기 대화 노선에서 북한이 이탈한 것은 중국 배후설을 의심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4월 말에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 2차 방문 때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를 경솔히 믿지 말라는 이야기를 들었지 않았나, 이런 이야기가 워싱턴 쪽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중국 입장에서 보면은 북한 카드를 활용해서 미국을 견제할 의도는 그렇게 지금 단계에서는 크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6년 만에 북중 정상회담이 재개될 정도로 양국 관계가 복원된 상태에서 북미 정상회담이 무산이 됐을 경우에는 동북아의 군사적 충돌 위험이 그만큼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군사적 위험이 고조가 된다면 북한이 소련처럼 사회주의 체제가 무너지게 되게 되고 그렇게 보면 중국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것을 중국도 알고 있을 거고요. 특히 올해는 중국의 개혁개방 40주년 해입니다. 북한이 중국식 개혁개방을 진행하기를 바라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시 주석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북중 정상회담을 평양에서 가지면서 대규모 경제 지원이라든지 교류 계획도 차질을 빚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다 직접적인 북미 관계 악화는 아무래도 볼턴 보좌관의 강경 발언 이후에 시작된 미국의 회담 요구 수준을 높인 데 따른 북한의 반발이 계속되는 한 앞으로 이렇게 양국 관계가 정상화는 좀 쉽지는 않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미국 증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별다른 타격 없이 다시 반등이 좀 나왔는데 이번 주 보니까 25,000선 회복한 뒤에 지금 숨고르기 계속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 실적 얘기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실적 발표 시즌에 주가를 좀 견인한 업종이나 종목들이 있을 것 같고요. 실적을 좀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 함께 들어볼까요?
네, S&P 500 지수를 구성하는 500개 기업들 중에서 한 470개가 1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사전 예상을 상회한 기업이 무려 전체 79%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1분기 순이익 증가율은 26.2%로 4월 1일 그 시장 애널리스트들의 예상보다는 7.7%포인트나 크게 상회한 상황입니다. 세계 경기 활황뿐만 아니라 감세 효과가 실적 개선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는데요. 11개 S&P를 구성하는 업종 중에서 부동산을 제외한 10개 업종이 모두 사전 예상을 상회했습니다. 부동산은 아무래도 금리 상승에 따른 금융 부담이 커진 게 실적 악화의 그 주요 원인이 됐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반면에 가장 큰 실적을 개선됐던 업종을 보면은 에너지 업종입니다. 유가 상승에 따라서 무려 88% 넘게 증가했고요. 시가총액이 가장 큰 정보 기술 같은 경우에는 IT 사이클 활황으로 인해서 무려 21% 넘게 증가했습니다. 또 세금 감면 수혜를 받고 있는 일반 소비재라든지 서비스도 무려 22%나 증가했는데요. 이 때문에 올해 들어서 주가 상승률이 S&P 지수를 웃도는 종목은 정보기술, 에너지, 일반 소비자와 서비스 이 세 개의 업종이 당분간 미국 증시를 좀 이끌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일단은 1분기 실적이 예상보다도 훨씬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잘 나왔으면 2분기에 또 비수기 접어들기 때문에 좀 실적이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은 주가도 밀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무래도 예상치 못했던 실적 증가가 찾아왔기 때문에 이런 모멘텀이 꺾이는 시점이 2분기부터 찾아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때문에 실적 시즌이 끝나면은 주가 재평가 움직임도 좀 빨라지게 되겠고요. 이런 측면에서 봤을 경우에 실적 증가율이 큰 업종이나 종목을 찾는 움직임도 빨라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정보 기술을 예를 들면은 2분기 이익 증가율은 1분기 20%대에서 10%대로 둔화되고요. 자본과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1분기 25% 높은 성장을 했지만 2분기에도 10% 전후로 크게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정보기술은 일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실적 피크아웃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본재도 6월부터 철강재 수입관세 부과에 따른 비용 부담이 늘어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어떤 업종이 실적이 좋아지냐를 보셔야 되는데 미국에서는 일반 소비재하고 서비스와 관련된 소비 관련주들이 하반기에도 지금의 실적 개선 속도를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용 환경 개선에 따른 개인 소득이 증가하고 있고요. 또 세제 개혁으로 평소보다 세금 환급이 늦어지면서 4월 이후 미국의 소비가 다시 증가하는 소득세 감세 효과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일반 소비재와 서비스 관련주들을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도 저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요소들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정보기술하고 자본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주도주 역할을 했었고요. S&P 500 기업의 전체 이익의 30% 이상을 차지합니다. 두 업종의 실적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위험 변수는 아무래도 달러 절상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미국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원유 가격이 상승하면 물가도 동반해서 상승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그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랬을 경우에 달러 강세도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급속한 달러 강세는 해외 의존도가 높은 미국 기업에게는 바로 가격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정보기술, 자본재와 서비스 같은 해외 매출 비중이 60%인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S&P 500 전체 기업 40%보다도 높다는 측면에서는 앞으로 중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 지역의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에 대해서는 미국 투자가들도 아무래도 가급적 주식 투자 포지션을 좀 줄인다든지 피해가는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진짜 궁금한 게 여러 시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11월 중간선거 트럼프 대통령도 이 부분 굉장히 의식하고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중간선거 관련해서 이 미국 증시에는 이게 어떤 영향을 줄지 우상향을 하게 할지 아니면 좀 조정이 오는 빌미가 될지 궁금한데 소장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십니까?
네, 미국의 중간 선거는 상원 의원의 3분의 1, 하원 의원은 전원 교체가 되는 이런 선거를 치르는데요. 과거 중간 선거 전후 1년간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아무래도 그 중간 선거 직전까지는 주가가 좀 무거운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그리고 선거 뒤에는 악재 소멸로 인해서 상승하는 추세가 반복이 되어 왔는데요. 특히 지금처럼 공화당처럼 상하 양원이 같은 당이 집권했을 경우에 흐름을 보면은 선거 전 6개월에서 2개월 전까지는 주가가 하락하는 기조가 뚜렷했습니다. 올해는 중간 선거가 11월 6일 날 치러지는 만큼 5월과 9월 초까지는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이런 그 정치적 사이클로 봤을 경우에는 주가 조정에 빠져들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그림을 보시다시피 2006년 부시 정부 때도 그 물가 상승, 또 미국 경기 후퇴가 찾아왔었고요. 2010년 오바마 정부 때는 유럽 채무 문제가 부각이 되면서 경제나 금융시장의 환경이 급변했던 시기입니다. 이 때문에 시장 심리가 악영향을 미쳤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올해 11월 중간 선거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 수입 자동차에 대한 관세율 인상과 같은 증시 우호적인 호재도 많지만 주식 투자가가 볼 때는 대북 강경책이라든지 달러 강세, 유가 상승, 금리 인상이 가져올 주가 변동성을 더 싫어하기 때문에 이번 중간 선거 때도 과거의 그 정치적인 사이클을 재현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럼 올해 미국 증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마지막으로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네, 현재 S&P 500 지수의 그 예상 주가 수익 비율을 보면은 16배 정도 수준입니다. 1980년대 후반 이후에 장기 평균치인 14배에서 15배보다는 높지만 작년 말 19배보다는 상당히 낮은 수치인데요. 올해 순익 증가율이 S&P 기준으로 해서 22%, 내년에도 9.4% 정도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늘 사전 예상치가 실제보다 4% 낮았기 때문에도 내년에도 두 자릿수의 순익 증가율이 예상된다는 점에서는 앞으로 적정 주가 수익 비율은 16에서 17배 정도는 유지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이렇게 봤을 경우에 10년물 국제 수익률이 2018년 말 기준까지 3.2까지 상승하겠지만 주시장에 큰 영향 끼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런 그 주가 수익 기준, 그다음에 기업 이익을 봤을 경우에 S&P 500의 연말 주가는 2,580이 적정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다우지수도 2500, 25,900포인트 전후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이거는 보수적으로 본 거고요. 실적이 더 좋아지면 이것보다 더 한 5% 정도 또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장님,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이었습니다.
오늘장 내일장 1부 함께 하셨습니다. 잠시 뒤 2부 예고해드립니다. 2부에서는 종목 이야기 좀 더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 그리고 여러분의 종목 상담까지 이어가는 시간, 슈퍼 듀오 매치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 잠시 뒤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